안녕하세요. 멋진 아재입니다. 오늘은 돈의 맥, 그러니까 돈의 흐름에 대한 이야기, 돈의 쏠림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까 합니다. 사실 대박을 쫓아간다면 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또 돈이 어디로 쏠림 현상이 일어나는지를 정확히 보고 있어야 됩니다. 사실 돈의 흐름은요, 국내에 있는 경기만 가지고 돈의 흐름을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달러입니다. 달러 자체가 기축통화이기도 하지만 미국이라는 초강대국이 통화정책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대부분의 나라들의 통화정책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미국이 돈을 풀지 아니면 돈을 조일지 이걸 반드시 봐야 됩니다. 돈을 푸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옛날에 버냉키가 한 말이 있어요. 헬리콥터에서 백 달러 지폐를 막 뿌리겠다 할 정도로 돈을 푸는 방법이 있었고요. 뭐 대출도 많이 해주고 뭐 돈 푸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돈 죄는 방법은 또 금리도 인상하고 그 다음에 채권도 회수하는 거죠. 그동안 채권 팔았던 것을 돈 주고 사는 거예요. 그럼 통화가 돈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 등등등등 금리를 인상, 뭐, 뭐, 뭐 수없이가 많은 방법이 이제 돈을 죄는 방법인데, 그럴 때마다 전 세계 경제는 쥐락펴락 휘청휘청합니다. 특히 대한민국 경제는 그 돈의 흐름에 따라서 대한민국 경제의 흐름도 바뀝니다. 미국 금리가 올라간다. 그 말은 돈을 쬐는다는 뜻이잖아요. 그죠? 돈을 쬐면 외국인들은 한국 시장에서 돈을 갚기 위해서 주식도 팔고 부동산도 팔고 투자했던 것도 회수해서 가서 돈을 갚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자체는 돈이 줄어들 거 아니에요. 전체가. 뭐 줄어들면 줄어드는 만큼 주식은 떨어질 거고 투자는 위축될 거고 뭐 부동산은 다운될 거고 뭐 여러 가지 매물이 많으니까 다운되겠죠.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을 풀면 그들 주머니에 돈이 많으니까 국내 시장에 와서 주식도 사고 부동산도 타, 사고 투자도 하고, 그럼 주식은 올라가고 부동산 가격도 올라가고 투자를 하니까 기업도 잘 들어가고 경기도 활성화되고, 이런 모델들이 전체 컨셉에는 있는 거고요. 물론 중국의 영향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달러의 영향이 가장 많이 받고요. 유로화가 있다고 하더라도, 위엔화가 있다고 하더라도, 엔화가 있다고 하더라도 거기엔 큰 돈의 흐름이 나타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일부는 나타납니다. 그럼 돈은 국내에서는 어떻게 움직일 거냐? 주식시장이 막 올라가면 너도 나도 주식시장에 따라 들어가요. 그럼 돈 흐름이 주식시장으로 쏠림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부동산이 막 날리면 주식시장에 있는 돈을 빼서 부동산으로 막 들어와요. 부동산으로. 근데 부동산도 막 규제를 하니까 안 된다. 그러면 돈이 갈 자리를 잃을 수도 있어요. 뭐 채권에 투자할 수도 있고, 요즘 같으면 회사채, 사모채라고 하는, 옛날에 동양그룹에서 좀 사고를 치고 난리를 쳤지만 그 이후에 그래도 사모채의 확정금리 쪽으로 좀 이렇게 좀 쏠림 현상이 있다, 이렇게 보이기도 해요. 그래서 돈의 맥이라는 이 코너에서는 돈이 도대체 어떻게 흘러갈 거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돈은요 절대 가만히 있지 않아요. 내 지갑에 있는 돈이 내 지갑에 가만히 있으리라는 보장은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내려가면 또 달라지고 모레 가면 또 달라집니다. 돈은 흘러다닙니다. 아무리 쥐고 싶어도 쥐고 있지 못하는 게 돈입니다. 물과 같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물과 같은 것은 흐름을 따라가야 돼요. 그래서 앞에 보를 막든지 댐을 막든지 막아서 내가 걷어와야 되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대박이라는 게 그거 아니에요. 앞에 보를 막겠다 이거죠, 내가. 아니면 댐을 건설하겠다 이거 아닙니까? 안 되면 바닷물을 담수를 해서라도 쓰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돈이라는 건 분명히 흘러다닙니다. 흘러다닙니다. 쥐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돈의 흐름을 알아야지 대박이 보입니다. 그럼 지금은 어떠냐? 지금 대한민국의 돈은 어떻게 흐르고 있느냐? 미국의 금리는 계속해서 조금 조금씩 올리고 있으니까 돈은 조금 조금씩 빠져나간다고 봐야 되잖아요. 여기에 사드 보복이니 또 뭐 저 북핵 뭐 리스크니, 게다가 통상임금이니 최저임금이니 뭐 이런 게 복합적으로 겹치니까 주식시장은 어떡으로 하고 있어요 지금. 결국 주식시장에 들어간 사람도 겁나서 이제 못해요. 그죠? 그럼 주식에서 돈이 외국인들도 빠지고 국내도 좀 빠지는 추세가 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이거는. 그럼 부동산은 어떠냐? 부동산도 난리예요. 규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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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제잖아요, 전부 다.
그런데 다행히 부동산에는 그래도 돈이 어딘가 투자가 돼야 되니까, 가만히 있을 수는 없는 게 돈이니까 흘러다녀야 되니까. 그래 보니까 자꾸 이렇게 틈새 틈새 틈새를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풍선 효과가 일어나는 거죠. 맨 처음에는 투기 과열지구 내지는 투기지구를 정하니까 그 외 지역으로 자꾸 투자가 늘어났잖아요. 그죠? 또 그 지역도 또 묶어버리니까 이제는 엉뚱한 데로 가고 있어요. 청약으로 가요, 청약. 합법적으로. 그러니까 지금 분양 열기가 난리잖아요. 돈이 갈 데가 없다는 거예요. 그럼 한편 지금 사모채 쪽도 돈이 많이 가고 있다고 보입니다. 사모채도. 돈이 지금 가운데서 지금 어떡할 수가 없어요. 어디에 투자가 될까? 사실 대한민국에는 투자할 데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옛날에 저희가 아이엠에프가 일어나서 막 난리가 났을 때 김대중 대통령이 진짜 묻지마 투자라고 이야기하는 벤처 투자를 이끌어냈습니다. 처음으로 사람들이 벤처에도 투자라는 개념을 알게 됐다니까요. 주식시장 외에 장외에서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걸 처음으로 알았어요. 그런 벤처, 지금 같으면 스타트업 투자 시장이라는 게 하나 있고요. 주식시장이라는 게 있고, 부동산 시장이라는 게 있고, 뭐 채권 시장이라는 것도 있고, 거기는 회사채도 포함했어요. 그 외에 뭐 파생상품 뭐 시장도 있고, 그다음에 원자재나 선물이나 뭐 이런 시장도 있고, 해외 시장, 주식시장에 대한 투자도 있고, 뭐 투자는 굉장히 많은데 일반인 여러분이나 나 같은 사람이 투자할 수 있는 거는 몇 가지 안 됩니다. 몇 가지 진짜. 할 수 있으면 뭐 많겠지만 겨우 할 수 있는 게 부동산, 주식, 뭐 채권은 잘 모르겠지만 뭐 주식 증권회사에 가면 사모채 같은 건 이야기하는 사모채, 뭐 금 정도? 예, 금은 뭐 투자할 수 있겠죠. 금테크라고 할 수 있으니까 금, 뭐 달러도 좀 살 수 있으니까 뭐 달러, 뭐 더 이상 뭐 투자할 데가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 돈의 흐름이, 돈의 맥이 어디로 가는지 그 맥을 제가 짚어보겠습니다. 어때요? 오늘 첫 시간이었는데 뭐 조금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돈의 맥을 알아야지 대박을, 대박을 잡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돈의 맥을 알기 위한 그 창구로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대박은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돈의 흐름, 돈의 쏠림, 돈의 맥을 짚으면 되는 겁니다. 아셨죠? 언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